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영국 대학교 파운데이션과 사설 파운데이션 대학 파운데이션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학교 파운데이션과 사설 파운데이션은 가장 질문이 많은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대학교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죠. 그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각 파운데이션마다 색깔이 다 다르다고 했어요. 가르치는 거라든지 평가 방법이 다 다릅니다. 사설 파운데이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 대학을 입학을 하는 것은 좋지만 대학, 어, 그 다른 학교를 갈 때는 좀 제약을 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대학교 파운데이션에서 그 대학에서는 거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 현재 호스트 대학을 가고 있습니다. 호스트 대학을 가고 있고요. 사설 파운데이션은 백 퍼센트, 그죠? 사설 파운데이션은 대학이 아니기 때문에 그 학교에 남아있는다 이런 개념이 없겠죠. 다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다른 학교로 가게 되고요. 그래서 유카스라는 제도를 통해서 하는데 유카스는 다섯 개의 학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섯 개 대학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똑같이. 그리고 보통 만약에 대학교 부설에서 한다라고 하면 자신의 학교들은 따로 지원하지 않아도 되니까 자신의 학교는 일단 보장을 받고 다섯 개 학교를 지원한다는 그런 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현재 공부 중인 학교로 갈 경우, 그래서 예를 들면 파트너 관계가 되겠죠. 파트너 관계에서 yes, 그죠? yes가 되는 학교다. 이 학교다라고 하면 자신의 학교는 팔십 퍼센트 정도, 구십 퍼센트 입학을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no다. 내 파트너 학교가 내 학교가 아니라 내가 다른 학교를 지원한다. 예를 들면 내가 킹스 칼리지에서 공부를 한다. 하지만 내가 파트너 학교 킹스 칼리지에서 유씨엘 가고 왜 이런 부분 되지만 세인트 앤드루스 간다, 더럼 대학을 간다, 브리스톨 대학을 간다라고 하면 거의 받아주지 않는 경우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학교 부설에서 한다라고 하면 낮은 학교에서는 좀 잘 받아주는 경우가 있어요. 유카스를 지원하고. 하지만 일부 높은 학교로는 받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대학교 부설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파운데이션, 어, 이쪽으로 갈 건데, 예를 들면 내가 더럼 파운데이션을 더럼 대학교에서 파운데이션 하고 있다. 그러면 더럼 대학을 나는 갈 거야. 하지만 한번 지원해 볼게 라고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학교에 따라서 전혀 지원이라든지 유카스를 도와주지 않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지원할 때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설 파운데이션입니다. 사설 파운데이션은 백 퍼센트 다른 학교를 지원한다고 했죠. 그래서 유카스 통해서 다섯 개 학교를 지원하는데 일단 인증이 되고 파트너 학교다, yes다 라고 하면 다양한 파트너 학교에 입학을 받아줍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벨, 예를 들면 벨러비스라는 사설 학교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칠십 개 정도의 파트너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학교를 갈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인정이 되지 않는, 인증이 되지 않는 파트너 관계가 없다라고 하면 no라고 얘기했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오, 우리는 너의 학교 받아줄 수 없어, 거절을 줄 수 있거나, 아니면 어 받아줄 수 있지만 예를 들면 뭐 칠십 퍼센트 정도면 일반적으로 그 예를 들면 파운데이션 얘가 하고 있는 사설 파운데이션에서 점수를 맞는다. 그러면 일부 학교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은 입학 기준을 제시해 버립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못 오게 하거나 아니면 정말 극단적으로 좋은 학생이면 우리는 받아주겠다. 왜 이런 식으로 조건을 제시할 수도 있죠. 그리고 낮은 학교에서는 일반적으로 뭐 그죠? 언제든지 웰컴 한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학교 파운데이션, 사설 파운데이션 그 학교마다 성격이 가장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떤 학교를 가기로 했다라고 하면 그 사설 파운데이션 특징이 어떤 건지, 대학교 파운데이션 특징이 안 돼, 그 특징을 각각 알아봐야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